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창원에 갔다가 부산으로 가셨죠. 그런데 부산에 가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검사 시절에 민주당 정권에서 좌천됐을 당시에 참 어려움이 많이 있었다. 그리고 내가 센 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산이었기 때문에 그 시절이 참 좋았다. 그때 저녁마다 송정 바닷길을 산책을 하고 또 서면 기타 학원에서 기타를 배웠다는 거예요. 어, 음악적인 감각도 있네. 김재구 음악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 사직에서 롯데 야구를 봤다는 거야. 또 부산을 빼고서 대한민국 현대사와 민주주의를 말할 수가 없다. 자, 우리 당은 가덕도 신공항 조기 개항을 차질 없이 진행을 하고 북항 재개발도 당초 계획대로 추진할 것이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비대위원장인 내 약속을 더하겠다. 산업은행 본점의 부산 이전 완성하기 위해서 산은법 개정을 이번 국회에서 어떻게든 통과시켜 보겠다. 야, 포부가 정말 큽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아마 반대할 거요, 그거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조건입니다. 자, 사월 총선에서 승리를 한다면 제일 먼저 산은법을 통과시키겠다고 덧붙였어요. 그리고 엑스포 유치 실패에도 가덕도 신공항 등 기반시설에 대한 변함없는 지원을 약속하는 그런 동시에 지역 숙원사업인 산업은행 이전에 대해서 의지를 밝힌 것이죠. 아니, 야, 정말 참 정치를 꿰뚫어보는 한동훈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비대위원장으로 오는 것을 반대하는 분들의 마음을 이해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직을 맡겠다고 생각하면서 사월 십일 이후에 내 인생은 생각하지 않기로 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그 마음으로 용기 있게 헌신을 한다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 어, 헌신을 해주시라. 자, 여기서 헌신이라는 말이 저는 좀 의미심장합니다. 현역 의원들에게 헌신을 하라, 이런 분위기가 조금 풍기는데요. 어쨌든 두고 봐야 할 일이고요. 자, 한 위원장은 오늘 간담회에서 당원들을 향해 가지고 큰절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나, 구두를 벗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니, 다른 분들은 다 구두 신었어요. 근데 한 위원장만 구두를 벗고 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에서도 또 이렇게 차별이 되는구나. 이분이 이런 겸손이 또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참석자들과 손을 맞잡고 만세를 하면서 총선 승리를 다짐하는 모습, 화기애애한 모습, 그리고 한동훈이 가는 곳은 모든 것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정말로. 내가 그 사진을 준비 못했는데 전 진짜로 많이 몰려왔습니다. 한 위원장은 부산 방문에 앞서서 참석한 경남도당 신년 인사회 기자들을 만나가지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재명 대표의 서울헬기 이송과 관련해가지고 발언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어, 이재명 대표는 지난 이일날 부산에서 흉기로 습격당한 이후에 부산대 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헬기 이송돼가지고 수술을 받고 입원했다가 퇴원을 했죠. 그런데 헬기 이송을 놓고 지역 의사회 등에서 특혜이자 지역 의료계를 홀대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더라. 음급의료체계와 긴급의료체계의 특혜 등 여러 가지 구멍에 대해서 국민이 보고 분노하는 것 같더라. 자, 우리는 이것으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을 비난하지 말고 더 나은 체계를 갖추기 위한 정책에 집중을 해야만이 부산 시민들께서 아마도 우리를 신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아주 빈틈이 없습니다. 이분이 한동훈 위원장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 그 민주당에서 또 참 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원칙과 상식? 이분들 네 분이 전부 다 오늘 사퇴를 하기로 약속을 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윤영찬 의원이 기자회견 삼십 분 전에 민주당에 나는 남아있겠다, 이렇게 페북에 글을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영찬 본인 지역구가 경기도 성남 중원을이잖아요. 여기에 도전장을 내밀었던 현근택이가 윤리감찰 착수가 시작됐죠. 아니 그런데 하필이면 오늘 윤영찬 의원이 민주당을 그냥 남아있겠다, 이 말이, 야, 그래서 정치꾼이라는 겁니다. 그 자리에 컷오프 될까봐 함께 뭉쳐있다가 현근택이가 감찰 대상이 되니까 아하, 컷오프네, 내가 나가면 되네, 이러고 그냥 안 나오잖아요. 세 명은 나왔는데 이런 느닷없는 짓거리를 한다는 거야, 정치꾼들은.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오늘 저는 민주당에 남기로 했다. 선산을 지키는 굽은 나무처럼 비바람과 폭풍우를 견뎌내면서 당을 기어이 재건해 나가겠다. 이렇게 페북에 글을 썼더라고요. 원칙과 상식이라는 그 의원들도 간단하게 입장을 전해받은 정도밖에 연락이 없었다는 겁니다. 김종민 의원이. 그런데 절대 흐트러짐 없이, 없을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서 넷이 똘똘 뭉쳤었는데 갑자기 깨져가지고 당혹스럽다. 이원욱 의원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윤영찬 의원은 갑작스러운 잔류를 두고 아주 그냥 여러 측측이 난무하고 있어요. 세상에 윤영찬 이 의원 성남 중원을에 도전하는 그 현근택 이 사람 성희롱 의혹 때문에 어제 이제 이 사건이 불거져가지고 제가 방송을 최초 했는데 뭐 어제 밤에 보니까 집에 가 보니까 막 이걸로 막 전부 다 방송에 도배하고 있더라고. 그런데 이재명 씨가 즉각 윤리감찰을 지시했고, 그게 아, 윤영찬한테는 어? 배지를 다시 다룰 수 있는 기회가 오는구나 이래가지고 아마 요렇게 돌아선 거 아니냐 김재구 생각입니다만, 그때 마침 이재명 씨가 정성호 의원에게 텔레그램으로 징계 수위에 대한 견해를 묻고 또 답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기자가 찍어가지고 내가 방송했잖아요. 그러니까 정 의원이 당직 자격 정지는 돼야 되지 않을까? 공관위 컷오프 대상이다. 이렇게 대답한 장면이 어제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이 됐잖아요. 이것을 보고 윤영찬이가 재빠르게, 아주 재빠르게 그 네 명 중에서 쑥 빠져나오면서 나는 민주당을 지키겠다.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비정상 정치에 숨 죽이면서 그냥 끌려가는 건 더 이상 못 참겠다라는 탈당 이유를 얘기하면서 탈당을 했는데, 그러니까 윤영찬도 네 명이 같이 있을 때는 늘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라고. 그런데 이렇게 하루아침에 마음을 싹 바꿔버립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어느 지역에서 국회의원을 하더라도 더 좋은 자리가 있으면 그 지역을 내팽개치고 떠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철새지. 당을 바꾸는 철새가 아니고. 저는 이준석이하고 뭐 연대 이런 거는 전혀 힘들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 보수 정당을 하겠다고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할 것이고, 이 사람들은 진보 성향을 띄우고 있는데 서로가 전혀 이념이 맞지 않습니다. 만나봤자 선거 끝나고 나면 또 싸우고 지지고 먹고 또 떨어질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이 누구를 뽑아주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번 사월 십일 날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미래지향적 인물을 정확하게 심어둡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